안녕하세요. 통합 기능 사용하러 가시긴 할 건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요거 답을 구하기 위해서는 평소대로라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여기다 클릭을 하시고 나서 뭐 수식 메뉴의 합계와 관련된 함수를 꺼내셔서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를 더하시오라는 계산식을 만들어 놓으셔야 되거든요. 각각 다 만들어 놓으셔야 되잖아요. 혹은 하나 만드시고 물론 채우기 핸들을 하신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계산식을 하셔야 되는데 우리 오늘은 이 방법 말고 엄청 간단한 방법. 대신 이거 하실 때는 틀이 같아야 돼요. 자, 우선 여기 답 나올 곳에다가 여러분들 클릭해 보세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위로 올라가셔서 데이터 메뉴 가세요. 중간보다 조금 오른쪽으로 가셔서 통합이라는 메뉴 찾아주세요. 통합. 그리고 그 통합에다가 마우스 가져가셔서 클릭해 보세요. 자, 클릭을 하시고 나면 여기 여러분들 뭐가 나오냐면 함수가 나와요. 자, 함수가 합계라고 되어 있는 거에 옆에 화살표를 눌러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개수, 평균, 최대값, 최소값 막 이런 식으로 합계를 구할 수가 있어요. 합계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아래쪽 칸에 클릭하겠습니다. 참조 칸에 클릭을 해보세요. 자, 참조 칸은 뭐를 하는 곳이냐면 블록을 지정하는 곳이에요. 우리 표에 네모칸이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거 두 개 필요해요. 첫 번째로는 요 블록 선택하셔서 이렇게 추가하실 거고, 그 다음에는 또 요거 숫자 블록 지정하셔서 또 추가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갑니다. 자, 주소 갈게요. C4부터 E8까지 블록 지정해 주세요. C4에서 E8. 혹시 그 왼쪽에 뭔가 기호 보이면 그건 절대 주소라고 하는데 절대 주소는 변하지 않는 주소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주소는 변하지 않는다는 뜻이 돼요. 그리고 오른쪽에 찾아보기 되어 있는 거 말고 그 밑에 추가라고 되어 있는 글자요. 그러니까 그 주소 옆에 찾아보기 나오고 그 밑에 추가라고 나오는 거 찾으셨나요? 클릭을 해주시면 여러분들 그 밑에 칸에 그 주소가 들어왔을 거예요. 자, 그리고 다시 옆으로 가세요. 하반기 판매량의 숫자들을 블록 지정해 주세요. 하반기 판매량들 블록 지정. 이것도 추가 눌러주세요. 추가. 자, 추가 누르시고 나면 밑에를 한번 볼게요. 자, 아래쪽에 보시면 사용할 레이블이라는 말이 등장하는데 우리 이 레이블이 뭐냐면 요거예요. 우리 이쪽에 이름, TV, 세기, 냉장고 이런 거 되어 있는 거 있죠. 자, 이걸 여기다가도 넣을까요? 이 뜻이에요. 그런데 이미 틀을 만드셨으니까 넣을 필요 없거든요. 그리고 왼쪽에 가장 처음에 보이는 열, 왼쪽 열의 이름도 이미 들어가 있잖아요. 넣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래쪽에 보시면 사용할 레이블, 쓸까요? 물어보는 건데 둘 다 안 할 거니까 체크 풀어버리시란 얘기예요. 첫 행 안 할 거고 왼쪽 열 안 할 거고 이미 틀이 다 만들어져 있으니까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원본 데이터 연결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거는 같은 시트에서는 쓰실 수 없어요. 다른 시트에서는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같은 시트에는 하실 수 없습니다. 참고로 이 뜻은 뭐냐면 만약에 여기를 체크를 하셨다면 여기 숫자의 변화가 생겼다면 계산식의 결과값에도 그 변화된 걸로 계산이 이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쓰실 거 아니에요. 아래쪽 거 3개 다 체크 풀려 있어야 돼요. 되셨죠? 그리고 아래쪽에 확인 버튼 눌러보세요. 그랬더니 여러분들 보이세요? 답 그대로 나온 거예요. 합계 나온 거예요. 합계. 이번에는 우리 여기다 클릭을 할게요. 판매량 평균 밑에 칸에다 클릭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틀이 없잖아요. 틀이 없을 때 어떻게 또 여러분들이 통합하는지 알려드려 볼게요. 자, 데이터 메뉴 가세요. 데이터 메뉴 가셔서 어디로 가요? 통합이라고 되어 있는 메뉴 클릭해 주세요. 통합 클릭. 되셨습니다. 자, 그런데 기존에 있는 이 참조 영역이 우리가 원하는 영역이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이 영역을 버리는 것부터 갈 거예요. 첫 번째, 첫 줄에 나와 있는 시트 1에 해당하는 주소 첫 줄을 클릭하시고 옆에 보시면 삭제라고 나와요. 삭제해 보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영역은 필요 없으면 버려도 돼요. 또 마지막 거 클릭하시고 삭제 눌러서 우선 영역을 다 버리세요. 버리시고 난 다음에 우선 함수 바꾸셔야 되죠. 우리 제목이 판매량 평균이라고 했으니까 합계 옆에 화살표를 누르셔서 평균으로 바꿔보세요. 평균. 참조 밑에 칸 클릭하시고 아까 같은 경우는 틀이 있었기 때문에 딱 요만큼만 했었지만 지금은 틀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틀을 전체 블록 지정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B3부터 E8까지 블록 지정해주세요. 대화 상자에 조그만 창에 추가 버튼 눌러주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가려했다 그러면 이렇게 저처럼 치우시면서 작업하시면 돼요. 두 번째도 마찬가지예요. 하반기도 이름부터 이렇게 88까지 블록 지정, G3부터 J8까지 블록 지정. 당연히 뭐 해주셔야 돼요? 추가 눌러주시고 아까랑 다릅니다. 자, 우선 그런데 이제 하실 일은 뭐냐면 없거든요. 틀이 위에 이름도 없고 왼쪽 열에 이름도 없고 제품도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블록 지정한 거의 내용을 레이블로 쓰겠다는 얘기예요. 제목으로 쓰겠다는 얘기예요. 어디를요? 첫 행도 쓰고 왼쪽 열도 쓸 거예요. 둘 다 체크해 보세요.
그러면 블록 지정한 곳에 첫 행 요거 쓰고 왼쪽 열 이거 쓰고 이렇게 하기는 할 거란 얘기고, 당연히 같은 시트에서 작업 중이라서 원본 데이터 연결은 지금 쓰실 수 없습니다. 아래쪽에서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내용이 들어왔을 거예요. 틀은 들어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값이랑 내용은 들어오지만 서식은 들어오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지금 오른쪽에 답은 다 나왔는데 틀을 왼쪽이든 위에든 뭐 틀은 어차피 똑같으니까 그 틀로 설정을 하고 싶다 그러실 때 사용하시는 방법이 서식 복사거든요. 이렇게 갈게요. 왼쪽에 있는 틀을 블록 지정해 보세요. 자, 왼쪽에 틀 블록 지정 되셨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어디로 가시냐면 여러분들 홈 메뉴까지만 가셔서 서식 복사라는 글자가 어디 있는지 찾아만 주세요. 서식 복사를 클릭하시고 나면 어딘가에 적용되는 걸 한 번만 하실 수 있는 거고요. 서식 복사를 더블 클릭하시고 나면 적용할 수 있는 걸 여러 곳에다가 계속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자, 우선은 한 번 갑니다. 서식 복사 클릭해 주세요. 자, 클릭하시고 난 다음에 갑자기 지금 더하기에 뭐가 따라다니는데 서식이 따라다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다가요. 우리 G13부터 이렇게 블록 지정하세요. G13부터 적용될 곳을 똑같이 들어가는 여기다가 블록 지정하시고 손을 떼시면 틀이 똑같아지는데 마우스를 봐주세요. 마우스의 서식이 사라졌을 거예요. 자, 한 번을 클릭하셨기 때문에 서식 복사 한 번 클릭하셨기 때문에 지금처럼 적용되는 거 한 번 하고 그냥 끝나버린 거예요. 위에 있는 여러분들 이름, TV, 세탁기, 냉장고 블록 지정해보세요. 홈 메뉴의 페인트통, 채우기 색을 누르셔서 우리 요 색상은 녹색 갈까요? 녹색? 연한 녹색? 그러면 이제 요거를 한번 서식 복사를 해볼 건데, 제가 이렇게 지금 블록 지정한 거 여러분들 그대로 되어 있죠. 이름부터 냉장고 블록 지정하신 상태로 위로 올라가세요. 올라가셔서 홈 메뉴 가셔서 왼쪽 위에 서식 복사 가셔서 따닥 더블 클릭 해주세요. 따닥 더블 클릭. 되셨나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 붙일 곳이 두 군데 이상이잖아요. 위에다 갑니다. 하반기 판매량의 이름부터 냉장고를 드래그 하시면 거기가 적용이 되고요. 여전히 여러분들 버튼에, 더하기 버튼에 지금 서식이 따라다녀요. 계속 할 수 있거든요. 그럼 또 이쪽으로 와보세요. 이름부터 냉장고까지 다시 또 드래그 하시고, 마지막 이름부터 냉장고까지 또 드래그 하시고, 그래도 계속 여전히 서식 적용되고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푸시는 거냐면 이 상태에서라면 블록만 지정하시면 계속 적용이 돼요. 키보드 왼쪽 맨 위에 ESC를 누르시게 되면 해제돼요. 서식이 사라졌을 거예요. 더하기 버튼 옆에 있던 버튼이 없어졌을 거예요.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의 수업은 요걸로 마무리를 하고요. 종료하겠습니다.